진짜 나쁜 애들이 어떤 때 있었어요. 그래서 막 돌 던지고 우리 엄마한테 차라리 저보다 그래서 막 욕도 하고 아, 왜 그러냐. 저는 한국 사람인데 I'm from Korea. 안녕하세요. 저는 반 영국 반 한국 사람 남자 <laughs> 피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버지는 백인 영국 사람이고 엄마는 한국 사람이고 그렇게 안 생겼지만 <laughs> 네. 저 생각에는 좋은 점이 많았다고 생각해요. 어릴 때 한국 많이 놀러 오긴 왔어요. 거의 매해 엄마가 너무 향수병이 심해서 최소 2년에 한 번 왔다 갔다 하고, 그래서 저는 영국 뭐 좋은 점도 많다고 생각했는데 한국에 오니까 너무 색달라서 그 매력에도 빠지고 한국말도 그렇게 해서 그냥 자연스럽게 배우게 됐고, 한국 음식도 뭐 영국에서도 먹을 수 있지만 한국 와서 먹으니까 더 맛있고, 그 양적 문화하고 사람들 그렇게 만날 수 있으면 더 좋은 것 같아요. 약간 두 배로 더 <laughs> 좋다고 생각했어요. 제가 런던에 살았어요. 런던은 거의 세계적으로 가장 다문화 도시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특별한 거 없죠. 저는 혼혈 뭐 이 혼혈 저 혼혈 되게 많고, 뭐 한국, 영국 혼혈도 꽤 많고 영국에서 하고, 그때 당시에 한국 뭐 K-팝라든지 뭐 한류는 일본하고 그런 나라들에는 있었지만 강남스타일도 그때 <laughs> 안 나와가지고 한국을 그렇게 크게 관심 없었죠. 그래서 영국에 있을 때 그거는 있었어요. 한국 회사 다녔어요. 영국에 그냥 작은 건설 무역 회사. 그래서 저기 다닐 때는 장점이 있었죠. 영국 사람처럼 생겼다고 할 수는 없지만 외국인이잖아요, 한국 손님들한테. 그래서 외국인 외모에다가 한국말 하는 거 되게 사람들이, 특히 손님들이 와 이런 리액션이었죠. 근데 한국말 한다는 게 뭐 조금은 장점이 있었죠. 학교 들어갔을 때도 사립학교는 아니었지만 인터뷰 보고 들어가는 중학교, 고등학교였어요. 근데 저기서 제가 두 언어 할 수 있는 거 되게 높게 평가해서 들어갔던 것 같아요. 요즘은 진짜 한국에 관심 있는 특히 10대 애들 아니면 20대 애들 되게 많아졌죠. BTS하고 K-pop, 또 한국 드라마하고 영화도 이제 많이 유명해졌죠. 그래서 이제 영국 다시 들어간다고 하면 진짜 한국 문화에 대한 일 같은 거 하고 싶어요. 약간 그쪽에서 더 홍보하는 거, 그런 한국 문화원 같은 것도 점점 커지고 있어요, 런던에서. 하고 저도 지금 한국에서 하는 게 아리랑 라디오 호스트예요. 매일 2시간. 진짜 해외 청취자 한 90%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에 관심 있는 외국인들 너무 늘어나서 기회가 너무 많이 많아졌던 것 같아요. 한국에 2008년에 완전 정착했고 그 중간에 한 2년 다시 영국에 살았어요. 2014년부터 16년까지. 그때 갔을 때 K-pop 노래들이 그냥 BBC 라디오에 그냥 나왔어요. 이렇게 뭐 특집 그런 거 말고 그냥 워낙 신청곡도 많이 들어왔고 그때 당시였던 것 같아요. BTS 노래도 그냥 아무렇지 않게 그냥 소개되는 거예요. 원래 옛날에 강남스타일 나올 때 그런 기억이 있어요. 아, 이거는 한국 노래고 특별히 K-pop 틀어준다 이런 식으로 소개됐는데 그냥 아무렇지 않게 한국어 가사도 나오고 되게 신기했어요. 영국 라디오 방송국에서. 하고 또 다른 경험은 미국의 <laughs> 조카 여자애인데 축구에 관심 되게 많아서 손흥민도 엄청 좋아해요. 손흥민 물론 뭐 영국에 뛰고 있지만 그 관심이 있어서 더 한국 오고 싶고 저도 진짜 같이 그 한국 선수 축구 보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뭐 영국 남자니까 영국은 축구라서 <laughs> 저도 되게 관심 있게 보고 있어요. 어릴 때는 조금 힘든 상황들이 종종 있었어요. 그때 80년대에 제가 어렸죠. 나이가 나타나네요. <laughs> 그때 당시 영국은 조금 더 인종차별이 있었어요. 제 아버지가 군인이었어요. 그래서 부대에 살았어요, 어릴 때. 근데 그 부대 안에 거의 한 80, 90% 백인이에요. 동양인 많진 않았어요. 그래서 놀이터 같은 데 가면 진짜 나쁜 애들이 어떤 때 있었어요. 그래서 막 돌 던지고 우리 엄마한테 차라리 저보다 그래서 막 욕도 하고 중국 사람이라고, 뭐 중국 사람은 한국 사람보다 나쁘다 그런 거 아니고 그냥 무식하니까 그냥 어떻게 부를지 몰라요. 그래서 영어로 chink chink 이렇게 그 중국 사람 비하하는 말. 제가 이렇게 생겼으니까 <laughs> 파키스탄 사람 Paki Paki라는 말도 있어요. 그것도 되게 기분 안 좋은데 또 제가 파키스탄 사람 아니니까 더 혼란스럽고 아, 왜 그러냐, 저는 한국 사람인데 I'm from Korea 이렇게 하면 그때 당시에도 한국에 대한 정보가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what 이렇게 하고 그냥 계속 Paki Paki 아니면 chink chink 이런 말들이 있었는데 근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되게 좋았어요. 그런 거 많지 않고 그냥 나쁜 친구들 여기저기 드물게 어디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뭐 매해 한국에 왔지만 그냥 가족이랑 있고 엄마 따라 다녔죠. 어린 나이였으니까. 근데 이제 대학교 졸업하고 영국에서 런던에서 한 6개월 그냥 한국에 혼자 살고 싶어서 2004년에 왔어요. 그냥 영어 학원에 강사 그런 일 하면서 이제 외국에는 그렇게 많이 해요. 대학교 들어가기 전 아니면 졸업하고 난 다음에 6개월이나 1년 gap Year라고 해서 그냥 여행하면서 세상을 다 보는 거죠, 세계를. 근데 저는 그거를 안 하고 대신에 한국에 6개월 그렇게 살았을 때, 오, 이거 진짜 한국이다. 서울의 그 모습에 푹 빠졌어요. 솔직히 그때 싱글이었고 어린 나이니까 그런 밤문화, 진짜 늦게까지 하는 거, 술 마시는 것도 그때 당시에 좋아했고 클럽 다니는 것도 좋아했고 그냥 완전 다른 한국의 매력에 빠졌어요. 그때 친구들도 많이 생기고 하고 솔직히 그때 많이 느꼈죠. 한국 혼혈인 게 너무 사람들이 예뻐했더라고요. 특히 뭐 아줌마들, 아저씨들 택시 탈 때마다 한국말 하면 너무 와, 엄마가 너무 잘 교육했다 <laughs> 이런 말도 많이 듣고, 그래서 그렇게 6개월 살다가 다시 영국 들어가고 한 3년 일하고 이제 좀 지칠 때 아, 진짜 한국 좋아하는데 다시 가야 되겠다는 생각에 결심했어요. 그래서 그 계기로 왔고 그렇게 오래 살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근데 이제 10년 이상 됐으니까 대단하네요. <laughs> 일단 한국 사람들이 정이 진짜 10배로 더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일 같은 기회도 많이 생기고 어떻게 해서 이제 연세 어학당 다니게 되고 그 어학당에서 말보다 그 문법 같은 것도 더 배우고 그러는 과정에 그냥 어떤 광고를 봤어요. 방송, 뭐 라디오 방송이었어요. 그때 거의 최초로 생겼던 것 같아요. 2008년. 그냥 이력서 넣고 아, 한번 라디오 해볼까? 신청했는데 돼서 이제 일일이 다른 일이 다 이렇게 물게 됐어요. 그래서 방송하는 거 적성에 진짜 잘 맞아서 좀 더 오래 살아야 되겠다, 한국에 이거 기회가 되는지 궁금해서 그냥 계속하고, 영국에 들어가게 되면 아마 방송 일 하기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쭉 여기 있었고, 그때 당시 여자친구랑 사이도 되게 좋았고 그래서 그냥 어디까지 가는지 두고 보자 약간 그래서 계속 한국에 있게 된 것 같아요. 네, 좋아요. 제가 5, 6년 최소 더 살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한국 상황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세계적으로 비교했을 때 영국 떠났을 때 딱 브렉시트 그 투표도 <laughs> 났을 때였고 그 다음에 코로나도 터지고 영국도 상대적으로 되게 안 좋았어요. 그래서 한국은 그때 봤을 때 영국 기사하고 영국 뉴스도 많이 보면서 진짜 최악의 상황이었어요. 몇천 명이 죽고 한국은 진짜 살기 좋은 나라다. 얻는 거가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너무 살기 편한 나라인 것 같아요. 뭐든지 진짜 편리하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손님을 위해서, 돈 내는 사람을 위해서. 그래서 그런 뭐 배달 앱 같은 거부터 해서 공공기관들도 한국 사람들은 좀 답답해하지만 영국에 비해서 천국이에요. <laughs> 진행이 되게 빨리 되고 그런 거 기다리는 거 없고 뭐 그냥 모든 것이 한국은 더 미래 같아요. 영국 봤을 때 이제 좀 뒤처진 나라 같아요. 영국 사람들한테 한국 문화를 알려주고 싶어요. 그런 정 같은 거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그 다음에 뭐 혼맛 같은 거 그런 개념들 되게 재밌어해요, 외국인들. 하고 저도 한국에서 그런 사랑을 많이 받고 그런 따뜻한 느낌 많이 받았으니까 그런 것도 외국인들한테 보여주고 싶어요. 요즘은 진짜 한국이 워낙 핫하니까요. 미나리 같은 영화, 작년에 Parasite 같은 거, 이 기회를 통해서 사람들 그냥 푹 빠지게 완전 한국의 long term으로. 오늘은 제가 한국에 온 그 스토리에 대해서 짧게 얘기했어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바이바이, 안녕!